Usher 사용자가 아니야. 시작하다. 시작하도록 도와주었어요. 뭐를? 르네상스를 시작하게 도와준 메디치 가문으로부터 왔어요. By 앞에 끊어. 마음으로써 bring together, together 함께 bring 데려옴으로써 뭐를? 자, 아티스트 목적어 일 번 예술가, writer 이 번 작가, and 삼 번 쳐 다른 creative 창작자 삼 번 from all over the world 갈라로 묶어. 전 세계로부터 예술가와 작가와 다른 창작자를 함께 데려옴으로써 르네상스를 usher 시작하게 한 시작하도록 도와준. 이때 usher는 시작하다도 되고 안내하다도 되고 알아서 가이드도 된다. 가이드 G U I D E 써놔서 거기에 도와준 메디치 가문으로부터 왔습니다. Arguably 의심의 여지 없이, 의심의 여지 없이 르네상스는 이 결과입니다. 해가면서 exchange of idea, 아이디어의 교환의 결과입니다. 뭐 사이에? 이런 different 다양한 그룹 사이에. different는 다른도 되고 다양한도 되고, 알았지? 이 다양한 그룹 사이에 아이디어의 교환의 결과야. 르네상스가 어떻게 왔다고? 황인종, 백인종, 흑인종 섞여가지고 알았어. 아이디어가 나왔다고 알았어. In close contact with each other. each 서로 서로와 close 가까운 contact 접촉 속에 있는 다양한 집단 사이에 아이디어의 교환의 결과입니다. Sound familiar? Familiar 친숙하게 들리니? 오 번 만약에 당신이 are unable to 할 수 없으면 diversify를 다양화하다. 네 자신의 탤런트 재능과 스킬 기술을 diversify 다양화할 수 없으면. 자, 지금부터 해가면서 having others around you to compensate까지가 삼십이 번의 빈칸 문제였어. 앞에 삼십일 번의 빈칸 문제는 뭐라 그랬어, 선생님이? 첫째 줄에 일 번에 있는 모바일이라 그랬다. 모바일이 빈칸 문제였어. 알았나? 자, 삼십 번 다시 봐. 삼십 번. 삼십 번에는요. 다시 삼십 번 넘겨. 삼십 번에 이 번에 첫째 줄에 physical에 A 있어.
어휘 문제였어. physical의 A. 그 다음에 사 번의 둘째 줄에 and 뒤에 lost. lost가 B였어. B. lose로 나왔어. 틀려. lost야. 자, 그 다음에 육 번의 둘째 줄에 also 뒤에 shrank. shrank가 C였어. 알았지? 줄어들다. 알았나? 다시 삼십이 번 합니다. 자, 삼십 번 오 번 다시. if 다시 만약에 네가 다양할 수 없으면, 네 자신의 재능과 기술을 다양할 수 없으면은 having의 주어 표시해. 동사는 might 앞에서 끊어. 남들을 갖는 것 around 네 주변에 to compensate 물자. compensate는 보상하다 아니야. 보완하다 써. 보완하다. 보완하기 위하여 네 주변에 남들을 갖는 것은 might very well just do the trick. Do the trick 별표 세 개 쳐. 효과가 있다. 성공하다 이 뜻이야. Do the trick은 성공할 수도 있습니다. 되나? 효과가 있을 수 있습니다. 주제는 일 번과 육 번이 주제문이다. 육 번 주제문. <clears throat> 자, 지금 뭐는 메디치 효과야. 메디치 효과는 뭔데? 다양한 사람들이 모여야 새로운 생각이 나타난다고. 그게 그래서 르네상스. 육 번 believing 분사구문 <clears throat> that 이하를 믿으면서 모든 새로운 생각의 주어 표시에 that절에서 동사 come 모든 새로운 생각은 옵니다. combining 형광펜 결합함으로써와 결합하다. <clears throat> 뭐를? existing 기존의 개념을 결합함으로부터 와요. in creative 창의적인 방식으로 기존의 개념을 결합함으로부터 옵니다. 라고 믿으면서 자, J라고 하는 사람은 recommend 추천했습니다. utilizing 형광펜 왕별표. <clears throat> 재영아, utilizing 대신에 to utilize 돼, 안 돼?
음.
안 돼. 안 됐어. recommend ing 알았어. 그렇게라도 recommend ing. J라고 하는 사람은 이용하는 것을 추천했습니다. mix 동그라미 쳐. mix는 위에 있는 combining과 같은 말이 알아서 결합. 자, background 배경과 배경 일 번, experience 경험 이 번, and 세모쳐 expertise 전문 지식 삼 번의 결합을 이용할 것을 추천합니다. 오케이? 결합이라고. In staffing, 스태프가 인력이지, 직원이지. In staffing 인력 배치서, 인력 배치에 있어서 to bring about 별표 두 개.
어떤 면에서 야기시키다, cause, arouse, 야기시키다. Cause, arouse, 야기시키다. 뭐를? 베스트, 최고의 가능한 해결책 일 번, perspective, 전망 이 번, and 세 번째 innovation, 혁신 삼 번. 사업에서 <clears throat> 해결책과 전망과 혁신, 최고의 가능한 이런 해결책과 전망과 혁신을 야기시키기 위해 인력 배치에 있어서 배경, 경험, 전문 지식의 결합을 이용할 것을 추천해. 오케이? 회사에 백인만 있는 게 아니라 황인종도 있고 흑인종도 있어야 닌텐도는 회사가 잘 돌아간다고 이 얘기야. 회사에 서울대생만 있으면 안 된다고 알아서 지방대도 있고 그래야 된다고. 다솔아, 삼십삼 번 읽어줘.
모든 새로운 아이디어는 기존의 개념들을 창의적인 방식으로 결합함으로써 나온다.
음, 새로운 아이디어는 기존의 개념을 창의적인 방식으로 결합 동안 결합, 결합 핵심은 결합으로부터 나온다. 사용해라 메디치 효과를. Creating creative solution by combining different idea. Different idea의 목적어서 다양한 아이디어를 by combining 형광펜 쳐 결합함으로써 창의적인 해결책 목적어서 창의적인 해결책을 creating은 making 만드는 것. 되십니까? 다음 삼십삼 번 하겠습니다. 삼십삼 번 하면 여섯 개 맞냐?
네.
다섯 개밖에 안 되는데 씨발.
아까 제가
그만해. 삼십삼 번 빨리 하자. <clears throat> As much as we can learn. 우리가 배울 수 자, 배울 수 있을 만큼 많이. 오케이. 자, as 만큼 써 만큼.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것만큼 많이 뭐 함으로써 examining 밑에서 조사하다. Fossil 화석을 조사함으로부터 우리가 배울 수 있는 만큼 많이 it의 가주어 to remember 진주어 that 이하를 기억하는 것은 중요하다. That 이하 그들은 they는 화석서 화석은 좀처럼 tell 말하지 않는다. 형광펜 쳐 tell the entire story가 빈칸 문제였다. Entire 모든 스토리를 말하지 않습니다. Thing thing은 생물들서 생물들은 단지 fossilize 화석화됩니다. Under certain set of condition 형광펜 쳐 under certain set of condition 어떤 세트의 컨디션 상 조건. 자, 어떤 세트의 조건 하에서만 화석화됩니다.
모든 현대의 insect 곤충 커뮤니티 집단은 highly 가로를 묶어 꽤 다양합니다. In tropical forest, 열대 우림에서 꽤 다양합니다. 그러나 recent fossil record, 최근의 fossil 화석 리코드 어, 기록은 캡처 잡습니다. Little은 not not. 그런 다양성을 잡지 못합니다. 이 말이야. 이 최근의 화석 기록은 그런 다양성을 잡지 못해. 사 번 많은 그 생명체는 are consumed, consumed 밑에서 eaten 먹혀지다. 소비되지가. 그러니까 많은 생명체가 먹혀집니다. entirely가 나오고 완전히 먹혀져. and 세모 쳐 decompose 형광펜 쳐. 왕별표 쳐. 시험 나온다. decomposed로 나온다고. 안 된다고. 써 밑에 decomposed 안 된다고. decompose의 이 번 써. 다소라 일 번이 뭐?
음, 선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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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앞에 a다. 알았어. a가 일 번이야. consumed 일 번 해가지고 decomposed 하면 안 된다고. decompose는 자동사야. 써. 자동사는 수동이 안 돼. 알았지? 많은 생명체가 완전히 먹혀지고 분해되어져. decompose가 뭐라고? 자동사. 내가 강조했어, 이 개새들. 알았어. 빠르게 분해돼. 뭐 할 때? 그들이 죽었을 때 빠르게 분해돼. 그래서 there may be no fossil record. 없어. 화석의 기록이 없어. at all 가로가 전혀 화석의 기록이 없어. For important group, 중요한 그룹에게 전혀 화석의 기록이 없어. 오 번 it 동안 it은 화석의 기록서. Fossil 화석의 기록은 조금 비슷해. 뭐와? Family 가족의 photo 사진 앨범과 좀 비슷해. 육 번 아마도 when 당신이 born 태어났을 때 끊어. 당신의 부모님은 took lots of picture 많은 사진을 찍습니다. But 그러나 over the years 끊어. 여러 해에 걸쳐서 그들은 세월이 지나자 그들은 took photo 사진을 찍어. Occasionally 가로를 묶어. 이따금씩. 자주 안 찍어. 십 년에 한 번 찍어. 그리고 때때로 그들은 got busy 바빠. got의 일 번 and 세모 쳐 forget의 이 번. Forgot 다음에 to take 형광펜 별표 두 개. 선생님이 저번에 <clears throat> remember형 동사 remember 다 했던 거야. forget은 뒤에 to 부정사면 미래, ing 과거 그랬어요. Forgot 다음에 to take가 나왔어. To take 동그라미 쳐. 가 미래야, 미래.
Picture 그림을 전혀 찍는 것을, 사진을 찍는 것을 완전히 잊어먹어. 알았어? 찍는 걸 잊어먹었지, 그지? 미래다, 미래. 칠 번 Very few of us 끊어. 우리 중에 have the complete photo record of our life. 우리의 삶의 complete 완전한 사진 기록을 have 가진 사람은 few 동그라미 쳐. 거의 없다. 부정이다. A few 쓰면 안 돼. 거의 없다. Fossil 화석도 like 같은, 좋아하다, 그와 같다. 구 번 때때로 여러분들은 get very clear picture of the past. past 과거에 대한 그래 명백한 picture 사진을 얻어. while 반면에 at other time 가로놓고 다른 때에는 there are 있다. 큰 갭, 갭 밑에서 공백 써. 공백이 있어. 그리고 여러분들은 필요해 to notice 인식하다. What they are. They는 공백 써, 공백. Big gaps다. 그 공백이 무엇인지를 인식할 필요가 있습니다. 윤우야, 삼십삼 번 읽어줘. 시작.
화석은 생물들이 특정한 조건 하에서만 화석화되기 때문에 생물들의 다양성을 거의 담아내지 못하므로 이를 통해 얻는 정보의 한계성이 존재함.
오케이. 화석이 다 담아내지 못해서 정보의 한계성이 있다고. 제목 필요, 인식할 필요, limit 동그라미 쳐 한계. 정보의 한계를 인식할 필요성. 화석의 연구를 통해서. 마지막 주제문은 삼십삼 번의 주제문 일 번, 이 번이다. 일 번, 이 번 주제문. 자, 그 다음 삼십사 번 마지막입니다. Back in 시월 천구백육십육 년으로 되돌아가서 한 미국의 airline 항공사는 was faced with 별표 하나 직면되어졌다. Face 타동사 직면하다 수동태다. 재미있는 문제에 직면되어졌습니다. At a time 시기에 when 동그라미 쳐 when 관계부사 at which 써. 어떤 시기냐? Most 대부분의 다른 airline 항공사가 were losing money 돈을 잃고 있고 or 세모쳐 going의 이 번 써. 우성아, 일 번을 찾아내삐마. 일 번이면요 losing. 오케이. Under 밑에 under under 밑에 파산 써. 파산. 파산으로 가고 있을 시기에 over 백 city 백 개의 도시 이상이 were begging 구걸하고 있었어요. 그 회사에게 to service, 서비스가 동사다. 서비스 해달라.
그들의 location 지역, 그들의 지역으로 그 회사에게 서비스해 달라고 구걸하고 있었어. 됐어요. 저 안동에 사는데요. Airline 저희 아시아나 항공 좀 와주세요. 알았지? 이렇게. 그러나 그것은 재미있는 파트 부분이 아닙니다. What is interesting 끊어. 재미있는 것은 that 이하에서 that 접속사. 그 회사는 turn down 별표 두 개 거절하다. About 이상 구십오 퍼센트의 그런 오퍼 제안을 거절했습니다. And 세모쳐. Began의 이 번 써. 일 번이 뭐 동현의 turned down 거절했고 began 시작했습니다.
털.
Serving은 서비스하기 시작했습니다. 단지 네 개의 새로운 location 지역만 서비스 해주기로 시작했습니다. 됐나? 오 번 it은 항공사는 turn down 거절했습니다. Tremendous growth 엄청난 growth 성장을 거절했습니다. 왜? Because 끊어. 잠깐만요. 지금부터 company 리더십부터 growth까지가 빈칸 문제였어. 삼십삼 번의 빈칸 문제는 뭐였어? 봐! 삼십삼 번 빈칸 문제는 일 번에 tell the entire story가 빈칸 문제였다 그랬지 내가. 그지? 회사 리더십 지도부들은, 회사 이사진들은 had set 설정했습니다. Upper 상한 limit 한계를 설정했습니다. 설정에다가 상한 한계를 for 성장에 대한 상한 한계를 설정했기 때문에 엄청난 성장을 거절했어. Turned의 과거써. 거절한 건 과거야. 그 이전에 had set 대과거 별표 두 개 상한 한계를 설정했어. 육 번 sure 물론 executive 이사진들은 wanted to grow 성장하기를 원했습니다. 매년. 그러나 they 그들은 didn't want to grow too much, too much 너무 많이 성장하기를 원치 않았습니다. 칠 번 칠 번 팔 번 주제문. Unlike 달리 다른 유명한 회사와는 달리 그들은 원했습니다. Set 설정하기를. 생각해쳐. They wanted to set their own pace. 그들 자신의 속도를 설정하기를 원했어. 콤마 다음에 one은 속도다, 속도. 어떤 속도? That 이하의 속도. Could be sustained. 유지될 수 있는. Sustain 뜻이 뭐라고? 유지되다. Sustain 지속되다. 오케이?
In the long term, 장기간 지속될 수 있는 그런 속도, 그런 속도를 유지하기 설정하기를 원했어. 팔 번 By doing this 밑줄 짝. 이것을 함으로써, 이것을 한 게 뭔데? 아까 전에 칠 번에 형광펜 친 거, 그들이 자신의 속도를 설정하기를 원한 거 알았어? 그 설정을 함으로써 됐어요. 설정을 함으로써 그들은 이것을 확립했습니다. Safety 안전 마진 여유를 안전 여유를 확립했습니다. 성장에 대한 안전 마진을. That 관계대명사 that은 안전 마진이야. 도와줘. Help 준사역 동사 them의 목적어고 continue도 되고 to continue도 되고 그들이 계속 thrive 별붙여 thrive 형광펜 쳐 번성하다. 그들이 계속 번성하도록 도와주는 안전 마진을 확립했습니다. When 이하의 시기에도. When 밑에 써 관계부사 at which 관계부사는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 at which 다른 airline이 flailing 힘들다, 고통받다. 다른 항공사가 고통받는 그런 시기에도 계속 번성하기에 도와주는 그런 안전 마진을 확립했어. <clears throat> 세빈아, 삼십사 번 읽어봐. 시작.
너무 많은 생물을 원치와 때문에 항공사는 자신의 속도를 설정함으로써 다른 회사와 달리.
자신만의 속도를 설정 동그라미 쳐. 다른 회사들과 달리 장기간 지속될 수 있었다. 제목 Secret 비결. 미국 항공사의 long 장기간의 성공의 비결. Staying small 작게 남아있는 것. 오케이? 작게 남아있는 것이 다음에 큰 것이다. 비즈니스를 위한. 오케이? 지난번에 도망간 새끼가 있어. 꺼내봐. 해석이랑 단어랑 꺼내봐. 죽었어. 야, 너희들 hey <clears throat> 서빈이, 찬영이, 재영이, 천민이 어 전부 다 월요일, 금요일 날 최소 다섯 시까지 와가지고 존나게 해라. 알았어. 다 못하면 엄마한테 문자 보내고 토요일날 다시 오게 한다. 알았나?
이게 그 찾았어요.
배운 데까지 해석, 단어, 빈칸 알았어.
근데 저번에 배운 상담은 해석 안 해요.
<clears throat> 해석 네 개 어디 있어? 오, 그래 그래 그래. 오늘 이거 하면 돼. 알았어. 단어는 좀 하고 있냐? 저번에 검사 맡았지, 그지? 오케이.
어, 오늘은 다른 사람 진짜
할게요.
일로 와, 씨. 맨날 할 거야. 도, 맨날 도망가.
아니야, 아니, 아니 그냥,
야, 숨어줄래?
저도 시계 보니까
아니 그냥,
해라잉.
사십 분이더라.
그냥
어.
하나
너는 뭐 잘하고 있지, 그지? 너 다 했지 벌써 오늘은. 어, 조용하게.
알려주세요.
오케이.
네, 했어요.
어, 그래? 봐 빨리. 어, 하나, 둘, 셋, 넷 했고. 이거 이거 하면 되면 되네, 그치, 그지?
아까 되게 많았어요.
단어 좀 했냐?
되게 존나 먹는 게
간단하면 있어.
어?
해라, 이.
나중에
자, 다음.
네, 오늘 단어도 했어요, 저는.
좋음?
오늘 단어도 했어야 되는데.
오케이.
좋은 거야.
단어 오늘 네 페이지까지 해. 사 페이지까지 하라, 다 해야 알았어. 그 다음에
아, 네 페이지. 저는 해석만 해요.
어, 해석 닌텐도 하나, 둘, 셋, 넷.
삼십일 번인가 삼십이 번 정도.
오늘 저 빈칸 하면 되네, 그렇지, 그지?
거기까지
삼십이.
어, 빈칸도 하고 이것도 해야 되지, 그지? 지난번에 했던 데까지잖아, 그렇지, 그지?
저 오늘 거 다 했는데 단어가 하나, 둘, 셋, 네
근데 이게 약간 겹치니까
닌텐도?
개. 해서 오늘가 맞지?
남아 아, 아 나눠네?
여기 어. 이거는 머릿속으로 네.
오케이. 이십육 번까지 해야 되지, 그지? 어, 빈칸도 다 했어?
빈칸 다 했어요.
어머, 존나게 잘하네요.
아, 여기까지. 여기까지.
오케이. 자, 빨리 다 빨리 들어가. 이제 그거 가서 하려면. 이야, 여기까지 이십육 번까지 해야 돼, 오늘 알았지?
아, 저 두 번 했는데.
해서, 어, 저걸 못했어? 숙제만 해갖고, 어, 그래, 열심히 해. 어. 좀 더 해야 돼?
네.
오늘 거 다 했냐?
아니,
어, 더 해야 돼, 들어가고.
네.
이십, 어, 오늘 해야 되고, 여기까지 해야 되고. 오늘 해야 돼, 그렇지, 그지?
안녕하세요.
이십삼 번, 오늘 이십육 번까지 해야 돼.
선생님, 일기 좀 적어주세요.
여기까지 해석, 해석하고. 또, 좀 덜 했냐, 아직은? 어, 좀 더 하고. 또 뭐? 육 번까지 다 했고, 이거 다 했고, すみません.
안녕하세요.
어.
선생님, 저희 빈칸만 하는 거죠?
빈칸하고 해석.
아, 해석, 해석은 몇 개 하는 거예요?
또, 저 병원대.